이 마음 세션 동영상을 제작한 이유는요, 당신의 마음속에, 무의식 속에 존재하는 당신이 알아차리지 못한 마음을 알아차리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 알아차림은요, 머리로 이해 차원으로 올라오지 않아요. 마음의 저항으로 올라옵니다. 괴롭거나 보기가 싫거나 화가 나거나 서러워서 눈물이 나오거나 여러 가지 몸 반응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반응들을 뚫고 끝까지 들으신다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실 것이고요. 당신의 삶 속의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우리 경랑이는 어떤 고민 들고 왔나? 혜라님한테
아, 부모님에 대한 마음인데요. 머리로는 이해는 하겠어요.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그땐 그럴 수밖에 없었고, 또 한편으로는 불쌍한 마음도 들고, 그런데 그게 용서가 안 되고 미움이 자꾸 올라오고, 예, 그러면서 결혼하고 이후에 더 심해진 것 같고, 그리고 꿈속에서도 자꾸 이제 그 분노 표출을 꿈에서 많이 그런 꿈을 많이 꾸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아이도 못 갖는 거 아닌가, 저의 어떤 그런 상처들 때문에 이제 이러면서 엄마 아빠를 용서가, 관계는 문제는 없어요, 보기에는.
자꾸 올라와요.
그런데 제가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대하는 그 마음보다는 많이 못한 할머니 엄마 아빠한테는 형식적으로 대하고 그 미움이 이렇게 잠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경랑이는 미워하는 경랑이를 인정을 안 해줘. 어떻게 부모님을 사랑만 하나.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보다 엄마 아빠를 더 사랑해야 된다고 자기가 생각해요. 꼭 그렇지 않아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날 더 사랑해주고 그랬으면 나도 더 사랑하는 거지. 할머니 할아버지를 더 사랑하는 경랑이도 인정하고, 엄마 아빠를 미워하는 경랑이도 인정하고, 엄마 아빠가 불쌍한 경랑이도 인정하고, 사랑하는 경랑이도 인정해야 되거든? 근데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게 이래야 된다고 딱 정해놓고 내 마음을 통제하려고 해요. 할머니 할아버지보다 엄마 아빠를 더 사랑하고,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하듯이 해야 된다. 그리고 미워하는 건 안 좋다. 용서해야 된다.
부모님을
그냥 용서해야 된다고 해서 용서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분들이 이해돼야 되는데, 이해를 하려면 미워하는 경랑이를 인정부터 해야 돼요. 미워하는 경랑이를 인정을 안 해.
제 자신을 미워하는, 아니 부모님을 미워하는.
부모님을 미워하는.
엄청 미워해요. 알아요.
몰라요, 마음으로. 왜냐하면 계속 만약에 마음으로 진짜로 안다면 안 올라올 거야. 마음이. 인정 못 받았으니까 미움이 계속 올라오지. 인정받았는데 왜 올라와요? 인정을 못 받았다고. 자, 안아봅시다. 미움을. 머리로 미움을 다 알죠? 글자로 미움. 이게 아니에요. 미움을 이게 몸으로 알아야 돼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나는
미움받은 여자예요.
미움받은 여자예요.
그래서 미워하는 여자예요.
그래서 미워하는 여자예요.
자, 미움받은 거와 미워하는 게 다 느껴집니까?
네.
선명하게 느껴집니까?
네.
자, 나는 미움받고 미워하는 여자예요.
나는 미움받고 미워하는 여자예요.
나는 엄마 아빠를 미워하는 여자예요.
나는 엄마 아빠를 미워하는 여자예요.
느껴집니까?
네.
자, 그러면 빠져있는 거군요. 제가 경랑님의 미움을 표현해 볼 테니까 한번 봐봐.
네.
경랑아, 나 네 미움이다? 나 엄마 아빠 미워. 미워. 절대 용서 못해.
음.
절대 용서 못해. 가만히 안 둘 거야. 용서하나 봐. 못해. 못한다고. 안 해. 미워. 밉다고. 미워. 밉다고. 용서 안 할 거야. 절대 안 할 거야. 나 보니까 어때?
시원해요. 그 마음이 있어요.
자, 내가 아빠예요.
네.
자, 나한테 미움 한번 써보세요.
아빠 미워. 응? 밉다고 아빠. 응? 꼴도 보기 싫어. 수치스러워. 너무너무 수치스러워. 꼴도 보기 싫어. 이제 와서 아빠야? 어? 이제 와서 아빠 노릇 하려고? 아, 꼴도 보기 싫어. 무늬만 아빠지. 어? 무늬만 아빠잖아. 아, 꼴도 보기 싫어. 꼴도 보기 싫다고. 미워 죽겠어. 그렇게 젊었을 땐 그렇게 살더니 이제 와서 아빠라고? 아빠 노릇 하고 싶어? 아빠 소리 듣고 싶고? 아유, 꼴도 보기 싫어.
지금 미움 쓴 거야, 경랑아?
<laughs> 미워요. <laughs> 쓴 거예요.
이거 쓴 거야? 자, 다시 해봐.
밉다고 아빠.
야, 넌 내가 그렇게 좋아? 아유, 또 제가 또 눈이. 그치, 니네 아빠가 좀 멋있어, 늙어도. 아유, 그렇게 좋구나, 너. 다시 해봐. 미워해봐.
아빠 좋아하는 면도 있어요, 제가.
아니, 이제 미워를 해봐, 미워를. 네가 미워를 해봐. 다시 해봐.
수치스럽다고 막 해봐.
수치스러워. 어? 창피해. 어? 그 넉살 좋은 것도 싫고 아주 그냥 징그러워. 어?
그렇게 사랑받고 싶어? 사랑해, 경랑아. 너 이렇게 하고 있어. 아빠한테 막 미워 이러는데 미움이 아니라 뭐라고 하냐면, 아빠 나 진짜 사랑 안 해줄 거야? 제발 사랑 좀 해줘. 나 사랑받고 싶어. 나만 봐, 나만. 어디 딴 데 봐. 딴 여자 다 끊어. 지금 만난 여자 있어? 다 끊어. 나만 봐야 돼. 나. 내가 최고 이쁘지? 아빠 인생에서 모든 여자 정리하고 이제 나만 봐. 나만 봐. 너 그러고 있다? 마음이?
그런 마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근데 이상하게 또 용서, 그러니까 오만 마음이 생겨요. 용서가 됐다가도 아빠를 남자로 봤다가도 그런데 깊이는 용서를 못하는.
용서 못하는 건 아빠를 용서 못하는 게 아니야.
음,
아빠를 사랑하는 너를 용서 못하는 거야.
음,
아빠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올라올 때 그 마음이 너무 수치스럽다고 생각해. 그래서 너를 미워해. 그래서 나는 아빠를 좋아하지 않고 엄마를 좋아하지 않고 미워한다고 자꾸 스스로를 그렇게 만드는 거야.
음.
미워하지 않아. 아빠를 사랑해.
엄마도요?
그런데 그분들이 나를 사랑한다고 생각을, 그걸 믿지 못하는 것 같아, 네가.
네, 맞아요.
그분들이 너를 사랑하지 않고 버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자존심 상해. 나만 일방적으로 이렇게 짝사랑해? 나는 엄마 아빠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자기들은 나 관심도 없지? 관심도 없고 나를 안 봐줘? 미워. 나도 인정 안 해. 니네 사랑하는 거 절대 인정 안 해. 용서 못 해. 니네 나 사랑 안 하지? 사랑 안 하지? 말해봐. 아빠, 나 사랑은 해? 미워. 미워! 대답 좀 해봐. 나 사랑해? 미워! 엄마, 밉다고. 나 사랑해? 확인 좀 해줘! 나 사랑한다고 말 좀 해줘. 내가 미워하면 너 왜 그러냐고 붙잡고 얘기 좀 해줘. 나 사랑해? 나 사랑하냐고. 나 자존심 상해. 이제 구걸하는 것도 지쳤어. 사랑 구걸하는 것도. 내가 이렇게 비참하게 구걸해야 돼? 더러워서 안 해. 미움을 쓰지 차라리. 더러워하지 마. 하지 마. 이제 나도 미워해줄게. 나도 미워해줄게.
내가 엄마 아빠 관심을 얼마나 바랬는 줄 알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었다고? 나 부족했다고. 나는 엄마 아빠가 필요했다고. 돈만 주면 돼? 할머니 할아버지 돈만 있으면 난 살아? 난 엄마 아빠가 필요했다고. 너무 사랑받고 싶었다고. 그런데 너무 수치스러워서 얘기 못했어. 엄마 아빠는 나한테 관심 없잖아. 엄마는 딴 남자, 아빠는 딴 여자만 관심 있고 나 같은 건 관심도 없잖아. 미워. 미워! 내 사랑을 이렇게 짓밟아? 배신감 느껴! 자, 배신감 느껴.
배신감 느껴.
배신감 느껴.
배신감 느껴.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데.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데.
나는 엄마 아빠만 쳐다봤는데.
난 엄마 아빠만 쳐다봤는데.
당신들은 딴 여자, 딴 남자만 쳐다보면서
당신들은 딴 남자 딴 여자만 쳐다보면서
나를 버렸어.
나를 버렸어.
내가 얼마나 수치스러웠는 줄 알아?
내가 얼마나 수치스러웠는지 알아?
내가 얼마나 열등하고
내가 얼마나 열등하고 수치스럽고
수치스럽고 비참한 존재처럼 느껴졌는지 알아?
비참한 존재처럼 느껴졌는지 알아?
배신감 느껴. 배신감 느껴.
배신감 느껴.
내가 사랑 줬는데
내가 사랑 줬는데 돌아오는 건
돌아오는 건 무시와
무시와
버림과
버림과
미움밖에 없는 것 같았어.
미움밖에 없는 것 같았어.
그래서 너무 비참해서 미워하는 거야.
그래서 너무 비참해서 미워하는 거야.
내 마음을 무참히 짓밟은 당신들을
내 마음을 무참히 짓밟은 당신들을 절대 용서 안 해.
절대 용서 안 해. 절대 용서 안 해.
절대 용서 안 해.
얼마나 사랑했는데. 얼마나 사랑했는데. 얼마나 사랑했는데. 얼마나 사랑했는데. 나는 얼마나 사랑했는데. 내 마음을 그렇게 짓밟고 나를 버리고 비참해. 배신감 느껴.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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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미워.
미워.
미워. 미워. 미워. 미워. 미워.
밉다고.
내 마음 몰라줘서 미워. 내 마음 몰라줘서 미워. 내 마음 몰라줘서 미워.
내 마음 몰라줘서 미워.
내 마음 몰라줘서 미워. 소중한 내 사랑을, 소중한 내 사랑을,
소중한 내 사랑을 그렇게 하찮게 짓밟고 버리고
그렇게 하찮게 짓밟고 버리고 나 상처받았어.
나 상처받았어.
나 마음이 아파.
나 마음이 아파.
나 아프다고. 나 아프다고.
나 아프다고.
나 아이도 낳기 싫어.
나 아이 낳기 싫어.
나처럼 상처받을까봐.
나처럼 상처받을까봐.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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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엄마 될 자신도 없고.
좋은 엄마 될 자신도 없고.
나처럼 상처받고
나처럼 상처받고 힘들까봐.
힘들까봐. 아이 낳기도 싫어.
아이 낳기도 싫어.
이 마음이야. 경랑아, 아우, 네가 엄마 아빠를 너무 사랑했구나. 너 그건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사랑하는 줄? 아까도 막 아빠 수치스러워 하는데 눈이 그게 아니야. 너무 사랑해서 사랑해 사랑해가 너무 나와. 근데 너는 그렇게 사랑했어, 부모를. 근데 부모가 너한테 관심이 없고 엄마 아빠는 서로 각자 이성한테만 관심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가 그게 너무 막 여기가 그때 막 가슴이 어떻게 표현이 안 된다. 뚫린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아프고 너무 서럽고. 그러니까 엄마 아빠에 대한 미움은 경험 정보 때문이 아니라 너의 마음을, 그분들이 이혼하고 각자 뭐 다른 이성을 만나서 살고 뭐 이런 거는 둘째치고 너의 그 소중한 사랑을 소중하게 여기고 너를 소중하게 대하지 않았다고 느껴. 네 여자 에고가, 경랑이가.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네가 이렇게 너무 소중하게 줬으면 그들도 소중하게 받아서 너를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데 네 마음을 안 알아주고 헌신짝처럼 내버렸다고 생각해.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절대 용서 못해. 절대 용서 못한다고. 따라해봐.
절대 용서 못한다고.
고집 부리는 경랑아,
고집 부리는 경랑아,
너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거지?
너 너무 사랑해서 그러는 거지?
사랑했다가
사랑했다가
버림받아서
버림받아서
너무 아픈 기억이 있어서
너무 아픈 기억이 있어서
다시 마음 열기 싫은 거지.
다시 마음 열기 싫은 거지?
또 믿고 사랑했다가
또 믿고 사랑했다가
배신당하고 버림받아서
배신당하고 버림받아서
너무 비참할까봐,
너무 비참할까봐, 상처받을까봐 무서워서
상처받을까봐 무서워서 절대 용서 못한다고
절대 용서 못한다고 밉다고 고집 부리는 거지?
밉다고 고집 부리는 거지.
<laughs>
고집 부리는 경랑아,
고집 부리는 경랑아,
얼마나 아팠니?
얼마나 아팠니?
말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얼마나 수치스러웠니?
얼마나 수치스러웠니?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힘들었니?
경랑아, 고집 부리는 경랑아,
경랑아, 고집 부리는 경랑아,
괜찮아.
괜찮아.
아프면
아프면
아프다고 소리치고,
아프다고 소리치고, 외로우면 외롭다고 하소연하고,
외로우면 외롭다고 하소연하고, 버림받았으면
버림받았으면
나 버림받았어요
나 버림받았어요 이렇게 울어.
이렇게 울어. 그러면 괜찮아.
그러면 괜찮아.
그리고
그리고
또 사랑해.
또 사랑해.
또 배신당하면
또 배신당하면
아프다고 소리쳐.
아프다고 소리쳐.
또 울어.
또 울어.
버림받았다고
버림받았다고.
또 울어. 그리고 버림받은 거 인정해. 그리고 자, 따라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사랑해. 또 사랑해.
또 사랑해.
그게 인생이란다. 그게 인생이란다.
그게 인생이란다.
그게 멋진 삶이란다.
그게 멋진 삶이란다.
그게 멋진 여자란다.
그게 멋진 여자란다.
배신도 끌어안고
배신도 끌어안고
고통도 끌어안고
고통도 끌어안고
미움도 받아들이고
미움도 받아들이고
그래도 또 사랑하는 거야.
그래도 또 사랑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할 때
그렇게 할 때 너는 진짜
너는 진짜 강하고
강하고 아름답고
아름답고
행복한 여자가 될 거야.
행복한 여자가 될 거야.
인생이 무언지 아는
인생이 뭔지 아는 깊이가 있는
깊이가 있는 여자가 될 거야.
여자가 될 거야.
진짜 사랑을 하려면
진짜 사랑을 하려면
아픔이 필요하단다.
아픔이 필요하단다.
고집부리는 경랑아,
고집부리는 경랑아,
배신감에 아픈 경랑아,
배신감에 아픈 경랑아,
네 마음 이해 안 해줘서 미안해.
네 마음 이해 안 해줘서 미안해.
엄마 아빠가 너를 배신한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너를 배신한 게 아니라
배신감 느끼는 아픈 너를
배신감 느끼는 아픈 너를
내가 버렸어.
내가 버렸어.
너무 수치스럽고
너무 수치스럽고 열등하고 아파서 내가 버렸어.
열등하고 아파서 내가 버렸어. 미안해.
미안해.
나한테 버림받고
나한테 버림받고
얼마나 외로웠니?
얼마나 외로웠니?
얼마나 서러웠니?
얼마나 서러웠니?
불쌍한 경랑아,
불쌍한 경랑아,
내가 널 배신했어.
내가 널 배신했어.
미안해.
미안해.
나한테 그렇게 외롭다고 호소했는데
나한테 그렇게 외롭다고 호소했는데
그 마음 올라올 때마다
그 마음 올라올 때마다 나는 행복하다고
나는 행복하다고 무시하면서
무시하면서
너를 배신했어.
너를 배신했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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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네가 올라오면
앞으로 네가 올라오면
무조건 인정해줄게.
무조건 인정해줄게.
아프다고, 배신감 느낀다고,
아프다고, 배신감 느낀다고, 수치스럽다고, 외롭다고,
수치스럽다고, 외롭다고, 서럽다고
서럽다고 인정해줄게.
인정해줄게.
받아줄게.
받아줄게.
너를 인정하면
너를 인정하면
다시 사랑할 용기가 생기는
다시 <laughs> 살아갈 용기가 생기는
멋진 여자로
멋진 여자로
거듭나게 될 거야.
거듭나게 될 거야.
여보, 미안해.
여보, 미안해.
사랑 많이 못 줘서
사랑 많이 못 줘서 미안해.
미안해. 고집 부리는 경랑이 인정하고
고집 부리는 경랑이 인정하고
앞으로 당신 사랑 많이 해줄게.
앞으로 당신 사랑 많이 해줄게.
오케이. 아, 그 배신감에 치를 떠는 여자 에고가 있었던 거예요. 그 수치가, 경랑이의 그 수치가 뭐냐면 주로 그렇게 내 마음을 배신, 헌신짝처럼 버린 거에 대해서 굉장한 수치가 올라와서 상대에게 마음을 열고 사랑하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남편도 되게 좋은 사람인데도 확 마음을 못 열고 있어요. 무서워서. 남편한테도. 요걸 인정하잖아? 배신감 느끼는 경랑이를 더 열게 될 거고. 응? 그게 굉장히 필요해. 사업하는 데도 필요하고. 왜냐하면 모든 인간관계에서 그것 때문에 항상 요만큼이 안 들어오니까 에너지가 덜 돌아서 사업에 항상 고만고만한 거예요. 이게 용량이 커지질 않아. 사랑과 돈은 비례하지. 갑자기 배신감을 확 인정하고 싶지 않니? <laughs> 돈이 돈. 비례하죠. 돈도 사랑이야. 제일 사랑하는 사람한테 돈을 주지. 그렇잖아. 그리고 사랑이 올라올 때 자비심으로 거지한테도 돈을 주잖아. 네 사업이 두 배로 커질 수 있단다. 이걸 딱 인정만 하면? 알았지? 불타는 의지가 올라오지 않아? <laughs> 경랑아, 아유 너 힘들었구나. 얼마나 아프고 힘들고 서러웠니? 이쁜 경랑아, 네가 얼마나 이쁜 애인 줄 알아? 혜라님은 알지, 진작부터. 엄청 이쁜 애야. 사랑도 많고. 혜라님이 앞으로 사랑 많이 많이 줄게. 응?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원히 네 편 돼줄게. 절대 배신 안 할게. <laughs> 사랑해 경랑아.